안녕하세요. 저는 Routes of Change 마커스입니다. 다음은 내가 승인한 오디오 더브이 비디오 번역입니다. 그것을 즐기십시오. 약간 긴장합니다. 인도로 향할 시간, 바람은 조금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방금 내 첫 악어가 그 해변에서 물속으로 뛰어드는 걸 봤어요. 안녕. 텔룩 메란티에 방금 도착했습니다. 보노는 상류에 왔다. 나는 그것이 얼마나 멀리 가는지 모른다. 나는 그것이 여기에서 훨씬 더 멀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확실히 이 모퉁이를 돌파한다. 매우 흥미롭습니다. 패들링에 힘든 날이었다. 내가 인도네시아에 도착하여 사람들에게 내가 캄파르로 향하고 있다고 말한 이후로 사람들은 일곱 유령이라고도 알려진 보노에 대해 경고해왔습니다.
Tough day of paddling. Ever since I got into Indonesia and told people that I was heading over to Kampar, uh, people have been warning me about Bono.
기본적으로 그들은 심지어 배럴을 형성할 머리 위에 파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핑 세계에서 인기를 얻은 갯벌 파도에 대해 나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Literally translates to tree. It's also known as the Seven Ghosts. Basically, they're warning me about a tidal bore wave, which popular in the surfing world because it has occasionally overhead, if not double overhead, waves that even barrel, and waves will travel upriver up to twenty-five kilometers, if not more, and you can surf that long on these waves.
그리고 이 파도는 강 위로 이십오 킬로미터 또는 그 이상까지 이동합니다. 운이 좋으면 이 파도 중 하나에서 오랫동안 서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거대한 파도가 부서지고 사람들이 정말 오랫동안 서핑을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So I have seen images of these massive waves breaking and guys getting barreled, surfing for a really long time.
나는 또한 파도가 해안으로 충돌하여 숲을 파괴하는 이미지를 보았습니다.
I've also seen images of the waves crashing onto shore and causing destruction forest.
이 조석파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는 또한 이 서퍼들이 거대한 악어를 제외하고는 그것이 어떻게 큰 파도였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Just seeing the power of this tidal bore wave. And I also heard these surfers talking about, you know, it's a great wave except for the giant crocodile.
그래서 사람들이 왜 나에게 경고하고 내가 그렇게 하려고 미쳤다고 말하는지 이해했습니다.
So I understood why people were warning me about it and saying I'm crazy for attempting to do it.
나는 또한 그것이 언제 커질 것인지, 언제 깨질 것인지에 대한 아이디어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I also had an idea of when it was gonna be big, when it would be breaking.
그것은 일반적으로 정말 만조 때였습니다.
Now it's usually only on really high tide, and also because it's not the season, there's not a lot of water in the river coming down and making huge waves.
또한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강에 물이 많이 내리지 않아 너무 크지 않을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 경고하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That didn't stop people from warning me about it. And as I started getting closer, I started asking for some more solid information in terms of how big it would be, what time it would be breaking,
그리고 가까워지기 시작하면서 얼마나 큰지, 언제 깨질지, 어디에서 깨질지에 대한 좀 더 확실한 정보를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대답을 얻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한 사람은 그것이 거대한 오 미터 파동이 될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다음 사람은 발목이 높거나 무릎 아래에 있을 거라고 말해주면 안전할 거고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이 삼 미터 높이에 부서질 거라고 말하겠죠. 아주 스케치 같네요. 귀중한 정보를 얻기 어려웠습니다.
You can hear that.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그것은 사실 새들의 소음입니다. 나는 그것이 어떤 종류의 제비를 믿는다. 벤치 제비, 아마도. 그러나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것에 대해 경고하고 잠재적인 위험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늘은 내가 실제로 그것을 보고 그것이 어떻게 작동할 수 있는지, 그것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보았던 첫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조수가 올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의 타이밍이 약간 틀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 조수 차트는 그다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내가 그랬을 때 조수가 밀려나기 시작했다. 빨리 왔다. 그것은 시속 삼십 킬로미터는 아니더라도 나를 쉽게 이십처럼 밀어붙이기 시작했다. 나는 이 섬 옆의 각도 중 하나에서 그것을 오고 있었고 기본적으로 조수가 모래 평지 위로 밀고 있었다. 그 지점에서 물은 주요 강 흐름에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카약으로 파도 앞에 흙으로 바로 밀려나가는 것처럼 보였던 그것의 앞쪽으로 밀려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시점에서 꽤 겁이 났고 약간 노를 저었다가 천천히 퍼지는 쪽으로 노를 저었습니다. 저쪽으로 밀면서도 천천히 옆으로 퍼집니다. 나는 그것을 조금 기다렸다. 그렇게 했을 때 저 멀리서 칠 명의 유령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적어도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큰지 말하기 어려웠던 것처럼 충분히. 그러나 나는 파도가 부서지는 것을 볼 수 있었고 바다가 강과 섞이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것은 단지 엉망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내 종류의 조수 흐름이 더 큰 파도와 섞이면 물이 엉망이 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내 배를 뒤집을 위험이 있었다. 그래서 나는 참았다. 나는 물이 좀 더 고요해 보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갯벌 뒤에서 노를 저었다.
It was a, it was a
긴 패들 데이였다. 아마도 사람들이 이 파도를 서핑하러 떠나는 일종의 본부인 텔룩 메란티에서 내가 지금 있는 곳까지 오 시간 동안 노를 젓는 것 같습니다. 서핑 캠프를 운영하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지금 여기에 서퍼가 없습니다. 그리고 방금 만났어요. 그는 훌륭한 사람, 멋진 사람입니다. 그는 나를 서핑 밖으로 데리고 나가고 싶었지만 지금부터 이틀이 지나야 다시는 좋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보통 모터보트를 가지고 외출하기 때문에 불행히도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나는 아마 약간 노를 저어서 긴 보드에서 약간의 파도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수마트라 반대편에서 파도를 잡을 수 있는 동안 강에 올라타고 싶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위해 추진할 것입니다. 거기와 케이알유아이는 팔월까지 있어야 합니다. 큰 날, 좋은 시간.
여기 풀밭에 있는 내 뒤에 무언가가 내가 노를 저었다는 사실에 정말 괴로워했습니다.
Behind me there I really bothered by the fact that I paddled by it, and it went, and then it went grrr. Didn't quite sound like so.
그렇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It sounded like
좀 더 이렇게 들립니다.
not so much like a dog,
개처럼 별로, 수마트라 호랑이와 더 비슷합니다.
tiger.
나는 그것이 호랑이였다고 의심한다. 내 뒤에서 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스파이인가요? 보이시죠? 나는 땅에 그렇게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할 것 같다. 내 거리 유지. 나는 방금 여기 이 마을에 차를 세웠고 그들은 나를 설득했다.
So I just pulled up to this town here, and they have convinced me to stay.
모두 있습니다.
And there they all are.
오늘 삼 주년.
Three-year anniversary today. Tiga tahun! <laughs> Awesome.